같은 보라띠로 한 분은 스물네 살, 한 분은 마흔여덟 살. 딱 곱하기 이입니다. <laughs> 밑에 파란 도복 친구는 시합 많이 뛰는 친구, 위에는 생활체육 굉장히 잘합니다. 근데 체급도 비슷할 겁니다. 같이 칠십 대 초반. 그 주짓수는 나이가 많아도 할 수 있습니다. 다른 운동 같으면 젊은 친구들하고 붙기 힘들거든요. 해라. 어. 어차피 뒤에는 안 찍습니다. 다른 사람들은. <laughs> 오, 좋습니다. 압박이 좋습니다. 압박이 위에서. 압박한 상태에서 오른쪽 팔꿈치로 상대방 관자놀이를 압박하셔야 됩니다. 팔꿈치로 저쪽, 저쪽에. 가까운 쪽 말고, 아니, 팔꿈치로. 팔꿈치로 저쪽 편에. 그 안쪽 말고요. 저쪽 편에. 오른쪽 팔꿈치로. 안쪽. 그거 말고, 아니, 아니, 아니. 관자놀이. 그쪽 말고요. 저쪽, 저쪽 돌려서. 넘어가서, 머리로 넘어가서. 그렇지. 압박하면서 넘어가는, 그 상태에서 압박으로 들어가는 겁니다. 계속 상대방을 접는 겁니다. 거기서. 예, 예. 프레스, 프레스, 프레스. 내 체중을 상대방 골반 쪽에, 무릎 쪽에 실어야 됩니다. 자, 카운터 armbar 조심하고. 예. 밑에서는 발바닥으로 상대방 골반 밀어야 돼. 그 할 때에는. 상대방이 붙으니까 밀어가지고 sweep을 하든가.
일 분 삼십 초.
영 대 영입니다. 영 대 영. Nice. Last 일 분. 자, half guard holding만 해도 어드밴티지 먹을 수 있습니다. Guard pass 하나 먹었습니다. 아, 어드밴티지 하나 먹었습니다. Guard pass 상에서 상대방이 turtle로 갔기 때문에. 자, half guard 만들고 sweep하면 돼. Sweep하면 이 점이야.
이십 초.
오늘 했잖아. 차고 차고 돌아. 차고 그래. 돌면 돼. 돌면 돼. 돌아 돌아 돌아. 어디 하나 치고 있다. 어디 하나 치고 있다. 조금 전에도 어디 하나 줘도 될 것 같은데. 자, 인사하시고 고생했습니다. 수고했습니다.